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작곡 거장 조영수가 삼 박 사 일 밤샘 작업 끝에 탄생시킨 곡을 선물받은 사연부터 빌보드 전문가들의 극찬 세례까지 과연 황민호는 어떤 매력으로 모두를 사로잡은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의 성공 스토리와 음악 세계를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눈부신 샛별의 등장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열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실력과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트로트 신동 황민호. 마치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진 작은 거인처럼 그는 거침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바로 태국에서 열리는 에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드 이아하 출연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단순한 수상을 넘어 K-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릴 황민호의 역사적인 무대, 그 설렘 가득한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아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드, 아시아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하는 이 화려한 무대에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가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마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연상시키는 그의 도전은 시작 전부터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황민호 군의 아 출연은 K-트로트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 가요계 관계자는 황민호의 알 출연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의 전통음악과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의 아 출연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치 한국 트로트의 우수성을 알리는 문화사절단과도 같은 그의 어깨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습니다. 에아는 매년 연말 아시아 각국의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모여 화려한 퍼포먼스와 특별한 무대를 선사하는 명실상부 아시아 최대의 음악 축제입니다. 마치 은하수 별들이 모두 모인 듯 각 나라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열정과 재능을 겨루는 별들의 전쟁터와 같습니다. 아는 아시아 음악 시장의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에아의 중요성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각 나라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모이는 만큼 그 경쟁 또한 매우 치열합니다.
이 무대에서 인정받는다는 것은 곧 아시아 시장에서의 성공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아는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아시아 음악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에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가 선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사건이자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아의 무대를 위해 수개월 전부터 철저한 준비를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치 올림픽 출전을 앞둔 국가대표 선수처럼 그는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밤낮 없이 연습에 매진했습니다. 이번 아 무대는 저에게 정말 소중한 기회입니다. 황민호는 다부진 각오를 밝혔습니다. 전 세계 팬들에게 K-트로트의 매력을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국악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트로트 공연이 될 것으로 알려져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한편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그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황민호 군은 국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음악 작업에 참여한 한 작곡가는 그의 음악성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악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아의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역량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황민호는 이번 아의 무대를 위해 단순히 노래 연습에만 매진한 것이 아닙니다. 마치 완벽을 추구하는 장인처럼 그는 무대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모든 부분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이번 무대는 음악뿐만 아니라 안무, 무대 연출, 의상 등 모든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무대에 대한 자신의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고 싶은 마음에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는 음악적 효과, 안무, 무대 디자인 등 공연의 모든 요소를 직접 챙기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마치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듯한 그의 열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황민호 군은 나이는 어리지만 정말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입니다. 황민호와 함께 작업한 한 안무가는 그의 열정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대에 대한 열정과 책임감이 남다릅니다. 이번 아의 무대는 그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 그는 이제 단순히 한국을 넘어 세계를 향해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한 마리의 새처럼 그의 앞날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트로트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황민호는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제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K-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의 음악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치 세상 모든 이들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황민호 군은 K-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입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황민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는 이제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주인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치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선구자와도 같습니다. 태국에서 열리는 AAA 이천이십사 분, 이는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아시아 최고의 스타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축제의 장입니다. 그리고 그 화려한 무대의 중심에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가 있습니다. 이번 아의 무대는 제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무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황민호는 에아 출연을 앞두고 자신의 다짐을 밝혔습니다. 전 세계 팬들에게 K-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싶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의 말처럼 황민호의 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무대가 될 것입니다. 마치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습니다. 황민호 군의 아의 무대는 올해 행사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애 관계자는 황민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 세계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의 아의 무대는 단순히 한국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마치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현장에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것과 같습니다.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 그는 이제 더 이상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머무르지 않고 K-트로트를 대표하는 젊은 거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캔버스처럼 그의 앞날은 밝고 희망차 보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성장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황민호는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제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K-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앞장서고 싶습니다. 그의 말처럼 황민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마치 이제 막 날개를 펼친 나비처럼 그는 더 높이, 더 멀리 날아오를 것입니다. 황민호, 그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하며 그의 음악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는 그날을 기대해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열한 살 트로트 신동 황민호, 그의 눈부신 음악 여정과 아시아아티스트어워드 출연 소식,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열정과 노력까지 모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황민호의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죠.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과 희망을 선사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황민호, 그리고 K-트로트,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 메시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